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우리 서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또 이렇게 중요한 전교인 수련회 또 진행이 되는데요. 또 이 일에 우리 청년들이 또 스텝으로 또 주축이 되어서 또 기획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참 주원교회 미래가 있다, 그런 것들이 참 많이 느껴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그냥 어떤 그냥 단순한 일이 아니라 어, 훈련이고 또 언약의 여정이다. 이번에 컨퍼런스 때도 씨브이디아이피 모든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하는 데 있어서 다 기도하리라, 그런 말씀 주시지 않았습니까? 예, 진짜 여러분들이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진짜 다 기도로 연결하세요.
아멘.
또 수련회 어, 기간 중에서도 전부 다 다 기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마음에 안 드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다 기도로 연결하세요. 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요. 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리더로 또 이 시대를 살릴 어, 그냥 제자가 아닌 하나님의 절대 제자로 남은 자로 부르셨고 쓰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지난주에 우리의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을 또 남은 자를 찾아라 말씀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남은 자예요. 찾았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찾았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 캠프에 또 이번 팔월 달까지의 이 분기의 캠프의 방향이 절대 제자잖아요. 우리가 그 절대 제자의 축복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아,
그거 뭘 해야 되냐면 우리는 이십사 시 계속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예요.
아멘.
이번에 그 캠, 어, 우리 캠프, 또 이번에 우리 정교회 수련회 캠프의 주제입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라. 어떻게 누릴 것이냐? 거기에 대한 답을 오늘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주셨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전교인 수련회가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게 되길 바라고, 이번 수련회가 어떤, 어떠한 시작이 될 것이냐. 이번 수련회가 바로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절대 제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번에 캠프에 이번 팔월 달까지 방향이잖아요. 그 이 절대 제자 가지고 이제 구월 달부터의 또 방향은 뭐예요? 절대 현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현장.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현장에 절대 현장을 준비하셨는데 그 문을 여시겠다는 거예요. 제자만 준비돼요. 제자의, 제자가, 제자만 준비된다는 게 뭡니까? 아, 나는 진짜 이 오직 예수, 진짜 이 오직 예수님의 그 이름의 비밀. 바꿔 말하면 바로 이 그리스도의 비밀. 이거 가지고 나는 집중하겠습니다. 정말로 내가 오직 예수님의 이름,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 이것을 가지고 나는 집중하고 나는 이것으로 이십사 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말하는 거죠. 나는 어, 이것을 가지고 뭐예요? 올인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함께하는 비밀이라. 요 비밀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여기에 결단을 딱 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뭐라 그러냐면 영적 상태라 그래요. 제자의 상태입니다. 이게 절대 제자의 상태예요. 이 속에 뭐가 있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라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건 강단 말씀. 왜 우리가 중요한 이 캠프의 흐름 속에서의 수련회를 앞두고 강단에서 이 말씀 주셨냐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해방하였다. 여러분, 말씀을 붙잡으세요.
아멘.
오늘 이 자리가 어, 오늘 이 대청부 예배 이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가 어, 메신저의 어떤 하소연을 풀어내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쵸? 저희 어떤 뭐 하고 싶은 말을 하고 뭐 하소연을 뭐 하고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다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대학 청년들에게 뭘 주시기를 원하시냐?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어느 정도로 여러분들이요 다 결단이 돼야 되니 우리의 상태가요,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이게 이십사 시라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업과 일과 당장 오늘부터 진행되는 모든 것들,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업장에서, 또 수련회 모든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수련회 갔다 오면 딱 토요일 주말 딱 되고 이제 마무리 딱 하는 거예요. 기도를 이제 딱 마무리하고 토요일 날 와서 우리 임원들은, 리더들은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그러고 흩어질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모든 것을 뭐예요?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로. 그 말이 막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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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단순히 이런 표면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일거수 일투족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야. 아, 맞구나. 계속 기도하세요. 하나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는 걸 원하시고 이게 가득 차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느 현장에 떨거나도 이 복음의 말씀이 막 선포될 수 있는 그것으로 가득 차 있어야 돼요. 들은 말씀, 암송한 말씀, 아, 저 말씀 그대로 전하면 되겠다. 단순히 이제 그것도 과정인데 이 정도 아니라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넌 누구냐 하면서 막 사단이 다 그 여러분 상태 안다니까요. 물론 여러분들이 어, 그 영, 그, 그런 영적 상태랑 비교가 안 되죠. 여러분들 진짜 복음의 비밀을 갖고 있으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비밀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뭔가 이 깊은 단계가 있다니까요. 뭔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어느 정도냐? 내 환경, 내 수준, 어떤 내 어떤 그릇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쓰시는 그 비밀이 있다니까요. 그 깊은 단계가 있어요. 저의 소원이 있다면 더 깊은 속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냐? 우리 대학 청년들은 어떠냐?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파하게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런 제자를 붙여주신단 말이에요. 현장에. 여러분들 저에게 붙여주신 거예요. 맞습니까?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현장에 그런 제자들을 붙여주신 거거든요. 이 영적 상태의 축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거 해야 돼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매일 누려라. 날마다. 매일 어떻게 누리면 될까요? 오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 스케줄, 이 속에서 누려라.
여러분들이 맡겨준 대상자들 있죠? 전도 대상자, 또 양육 대상자, 관리 대상자들, 우리 올 초부터 계속 나눠서 지금 얘기하고 있죠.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세요. 어떻게 해요? 일일 삼작으로. 일일 삼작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여러분 고민해 보세요. 물론 일일 삼작에 대한 어떤 어, 표준화된 그런 메시지는 이미 주셨어. 그거 참고하면 돼. 뭐 전도 대상자 또 중요한 제자를 하루에 세 번씩 어떻게 연락해야 될지에 대한 것도 매뉴얼화 대, 이렇게 대략적으로 해서 메시지 가운데 계속 나왔어. 또 뭐 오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가지고도 일일 삼작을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딱 집중하다 보면 여러분 나름대로 일일 삼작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뭔가가 딱 있단 말이야. 어, 이거 찾아야 돼요. 이거 찾아야 되고, 이왕이면 어, 전도 대상자들과 제자들, 또 여러분들 맡겨진 영혼들 하루에 세 번씩은 좀 관심 갖고 좀 연락도 돌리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돼야 되지 않겠냐. 근데 그거 할 수 있는 힘이 뭐냐? 이걸로 다 연결시키라니까. 그러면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내게 있는 것을 전달할 수 있다니까요. 우리 아까 오전에 그 유럽의 축구선수 프로 리그에서 이렇게 뛰는 축구하는 렘넌트가 이제 오늘 간다고 연락이 왔어요. 제가 이제 그 예배하고 뭐 하다 보니까 제대로 못 받았는데 제가 도착하면 연락하라 그랬어요. 이거 해주려고요. 기도해 주려고. 내가 기도해 줄게. 연락해라. 도착하면 연락해라. 이거 해주려고. 그 뇌에 문제 있는 그 청년도 어제 통화하면서 이거 해줬어요. 이거 어떻게 해줬어요? 기도해줬어요. 메시지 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메시지 주고 기도해줬어요. 그게 뭐예요? 저의 일일 삼작인 거예요. 저의 인생 작품인 거예요. 이번에 수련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의 인생 작품으로 딱 만드는 거예요. 아멘? 그 인생 작품의 결과가 뭐냐? 절대 제자라니까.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여러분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을 체험하고, 아, 복음 안에서 누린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아, 진짜 예수님밖에 없구나. 하나하나 다 보는데 다 느껴진다고. 아, 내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절대 제자구나. 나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전도운동을 일으키기 원하시는구나.
그런 모든 통짜로 딱 그런 결과물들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인생 작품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한번 여러분 기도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모든 것이요, 그냥 지나치는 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작품들로 딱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예요? 세상을 바꾸는 시작. 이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이것을 보고 서밋이라 그런다니까. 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하루에 반드시 뭘 만들어야 되냐? 요거를 누리는 어, 진짜 정시 기도. 이걸 꼭 좀 만드셔주세요. 이 시간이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시간, 주님을 누리는 시간, 그냥 모든 동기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한 그 집중의 시간, 이걸 누려야 돼요. 다른 거 말고 그냥 복음만 딱 가지고 말씀만 딱 가지고. 자, 우리 오늘 말씀 지금 현재 아홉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소통과 배려에 대한 말씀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렘넌트들이 어려움을 겪었죠. 근데 이 어려움이 우리 전도자들, 청년들에게 있어서 무엇이냐? 진짜 참된 응답의 시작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어려움 있어요? 갈등 있어요? 저도 어려운 시절 보내왔습니다. 보내왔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의 그 속에서요, 진짜 딱 응답하시더라고요. 우리 렘넌트 일곱 명에 대한 말씀들이 오늘 쭉 이렇게 나오는데, 초대교회 성도들까지 쭉 해서 이런 모든 것들, 아니 왜, 왜 응답의 시작입니까? 여러분 진짜로 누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축복을 누리는 기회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예수님을 향해서 너네는 이 예수의 말을 들을지어다. 그러면서 다 사라지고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진짜요, 빨리 답 내야 된다니까요. 아, 이 문제 저런 문제 저런 갈등 이런 갈등, 아, 내 과거에 살아왔던 어떤 모든 것들, 진짜 발판되는 비밀은요, 아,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더라. 아멘. 진짜 응답을. 렘넌트 일곱 명을 통해서 뭘 봐야 되냐? 렘넌트 일곱 명을 이끌어가시고 사용하셨던 메시아 그리스도의 언약, 바로 오직 예수.
자, 그래서요, 이 렘넌트들이 뭘 갖고 있었습니까? 힘을 갖고 있었다. 누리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 세상을 능가하는 렘넌트들의 힘. 어떻게 이런 환경을 응답으로 바꾸고 누릴 수 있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미 그 자격을 충분히 소유하고 있습니다. 영적 서밋. 왜일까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니까. 왜일까요? 서론에서도 말씀하셨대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님 때문에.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주신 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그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으니 뭐 하면 되느냐? 그리스도를 누리면 돼요. 그리스도가 뭘 하신지 아세요? 죄와 사망과 사단의 모든 저주재앙을 십자가에서 끝내셨습니다. 아멘. 그, 그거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거를 뭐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할 때 흑암의 권세가 무너질 거예요. 선포하세요. 고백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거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믿는 거라니까요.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번에 우리 각 분야에서 다 이렇게 그 더블유알씨 때도 헌신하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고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어, 중요한 거는 어제는 이제 핵심 찬양 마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제가 핵심 찬양 팀들에게 그랬어요. 이 컨퍼런스 어? 때는 막 사람들이 뭐 자기가 뭐 된 것처럼 막 또 막 들뜬 기분에 막 앞에서는 막 뭐, 어? 멋지게 막 율동하고 막 하고 자기 현장에 내려서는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끝나고 나서는 막 허무하고 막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뭔 얘기를 했냐? 나는 그 컨퍼런스도 물론 감사한데 뭐가 더 감사하냐? 평상시 때 주일날 예배하고 핵심 나와서 예배하는 게 더 감사하다. 평상시 때의 삶이 더 감사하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평상시대. 평상시대 그냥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회 중에 있건 대회가 끝나건 아무 상관이 없어. 그냥 누림이야. 그냥 누리면 돼. 그냥 가던 대로 그냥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가는 거예요. 그 누림의 과정 속에 한 꼭지로 미스바 운동 딱 대회 치르고 또 그 이후에 응답 언약 가지고 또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렘넌트가 카톡에 문자 왔어요. 자기가 솔직히 대회 마치고 뭔가 이 빈 것 같고 막 예배가 잘 안 되고 그랬었는데 오늘 목사님 그 말씀을 통해서 아, 다시 좀 회복하게 됐다고. 주일 강단과 핵심에 대해서. 평상시가 중요하다니까. 예. 우리 정견 수련회 하잖아요. 그 이유가 또 중요한 거야. 평상시의 삶에서 예배자, 기도자, 전도자로서. 할렐루야.
아멘.
진짜 여기에 딱 집중하는 우리 전도자 여러분, 영적 서밋이다. 이거 누려야 돼요. 이 속에서 뭐하냐? 하나님이 달란트 딱 주시는 거예요. 달란트 발견하게 하신 거지. 달란트는 다 있어. 여기 다 달란트가 있어요. 다. 그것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 분야에 있어서 십 퍼센트, 더 나아가서 일 퍼센트로 들어갈 수 있는 뭔가 것들을 보게 하신다니까. 근데 영적 서밋 아니고는 잘 못 보게 하셔. 왜일까요? 허튼 짓 할까봐. 기능 서밋만 가지고 허튼 짓 하는 많은 사람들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망하기도 하고. 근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짜 올바른 길로 가기 원한단 말이에요. 진짜 올바른 영적 서밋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는 그 서밋 속에서 기능 서밋 발견하게 하셔서 결국에 뭘 이루시냐? 세계 문화복음화, 세계복음화, 문화 서밋으로 다 연결하시는 겁니다. 어디서만 가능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 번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세 가지를 좀 봐야 된다. 렘넌트는 세 가지를 보고 세상을 바꾸었다. 여기에 보니까요, 높이, 깊이, 넓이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게 소통과 배려죠. 아홉 가지 포인트. 뭘 같이 봐야 됩니까? 과거, 현재, 미래. 그렇죠? 이걸 같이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서 높이와 깊이와 넓이.
높고 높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을 향해서 뭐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분을 향해서 깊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현장에, 넓은 현장에 참된 전도의 문을 여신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 이게 전도 캠프예요. 되게 되어 있어. 복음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 뭐냐? 진짜 결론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을 향한 예배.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목표잖아. 왜 일을 해요? 왜 사역을 합니까? 우리는 왜 전도운동을 합니까? 왜 정교인 수련을 해야 됩니까? 왜 우리는 맡은 분야에서 왜 헌신합니까? 때로는 우리가 희생할 때도 있어요. 왜일까요? 왜 그럴까요? 이번에 Remnant 컨퍼런스 대회는 왜 했습니까? 공연하려고? 왜일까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기 위해서. 그게 예배라니까. 예배 성공이 우리 삶의 목적이에요. 예배 속에 다 있어요. 진짜예요. 왜 서밋 해야 돼요? 이백삼십칠 개 나라 왜 복음화해야 됩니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주님 바라보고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고 삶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어, 이 축복을 누립시다. 어디 안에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 결론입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하라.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지하 지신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오늘 또 캠프 시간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더라. 진짜 어떻게 찾냐? 복음에 집중할 때 찾아집니다. 저는 여기에 덧붙여서 진짜 여러분들이요, 진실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이 문을 여십니다. 응답의 문을 여십니다. 이번 주에 어, 여러 만남의 축복들을 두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장에서 진짜 전도운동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예배운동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근데 어느 꼭지만 놓치지 않으면 되냐? 주님을 향한 사랑과 예배자의 마음과 중심. 항상 예배 중심, 말씀 중심, 강단 언약 중심. 그쵸? 이 말씀 씨브이디아이비잖아요. 씨브이디아이비. 이거 어떻게 누릴까요? 예배와 언약의 그 흐름, 예배의 흐름 속에서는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이걸 아니까 이걸 자꾸 못하게, 예배 못하게, 말씀 흐름 못하게 자꾸 이 핑계 저 핑계 방해한다니까요.
이길 수 있는 비밀이 뭡니까? 혼자서 이거 누리세요. 일단 막 뭐 큰 대회할 때는 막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혼자 있을 때 기도할 수 있는 자. 혼자서도 누가 터치 안 하는데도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 이게 지금 과제래요. 류 목사님이요. 그게 과제시래요. 그게 어떻게 하면 되겠냐. 우리 렘넌트들 보니까 혼자 있는 그 시간에 진짜 정작 이런 큰 대회 마치고는 누리지 못하는 게 너무 보인단 말이에요. 기도 못하고 예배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고. 그게 이제 과제래. 이걸 어떻게 도울 것인가. 그래서 일일 삼작해라. 하루에 세 번씩 연락해라. 막 이런 메시지까지 나오고 하잖아요. 다른 사람도 챙겨야 되겠지만 일단 하루에 세 번씩 여러분 자신을 관리하시고 챙기세요.
아멘.
그렇죠? 이게 일일 삼작이에요. 근데 희한하게 다른 사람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 챙길 수 있도록 힘을 계속 주실 거야.
아멘.
그렇죠? 우리 하나님 나라 자, 그 이제 Mission of the Mission 준 거 계속 하면서 뭘 느껴요? 본인이 일단 산단 말이야. 자꾸 보내야 되기 때문에 묵상을 해야 되고 <laughs> 하다 보니까 마찬가지. 여러분들이요, 어, 대상자들 살리기 위해서 결국에 하나님이 여러분들 살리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일단 누려야 돼. 내가 누려야 돼. 어, 내가 누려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세요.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무궁무진한 밭이 너무나 엄청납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제 우리가요 다 마무리하고 이제 이천이십 년 또 맞이하면 되죠. <laughs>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진짜 복음 누립시다. 교회 살립시다.
아멘.
그리고 지역 살리고 학교 살리고 현장 살리고 대학과 청년 현장 살리고 하나님 현장에 진짜 이 예비된 제자들 우리한테 붙여주세요. 그 기도 하세요. 아, 우리 대청부에 좀 붙여주세요. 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비된 제자들이 있는데 붙여주시라고. 이백삼십칠 개 나라 복음할 대학과 청년 절대 제자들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붙여주세요. 저에게 붙여주세요. 그런 기도하세요. 그거 사모하면서 이 속으로 딱 들어가라니까. 흑암이 그냥 무너져요. 영세전부터 감춰진 이 복음이 확 드러나면서 흑암이 여러분들 앞에 확 무너, 무릎 꿇어버린다니까.
아멘.
사단이 무너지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해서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상을 바꾸는 기도의 시작, 예배의 시작, 진짜 이 복음에 집중하는 새로운 결단 하나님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앙 사단 흑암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어, 우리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